불로유를 발라봅시다. 신의 물질 발라봅시다. 로또를 땡겨 백공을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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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유 있는 한 나의 인생은 불타는 청춘. 축복받고 명예 올려 백공에서 살아보자. 허경영 불로유는 아궁물질 아궁에너지 일단 한번 만들어보자. 불로유는 허경영의 인류 선물. 일단 한번 만들어보자. 불로유는 허경영의 인류 선물. 불로유 먹어 안 먹으면 바보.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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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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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신신신신이야 완전 신이야. 허경영 나타났다 지금. 신신신신신이야 허경영이야. 국민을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면역력 없는 세상에 불로유 주는 허경영. 우유에다 허경영 쓰기만 하면 불로유가 돼버립니다. 다시 불로유 불로유 쉽게 만들래. 불로유 불로유 면역 올리네. 대한민국 살려줄 사람 허경영. 신신신신신이야 완전 신이야. 허경영 나타났다 지금. 신신신신신이야 허경영이야. 국민을 사랑할 거야. 365일 무료급식소를 실천하는 허경영 신이야. 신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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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요즘같이 살기가 힘든 세상에 무료급식 주는 허경영. 바보 바보 허경영은 정말 바보야. 국민밖에 모르는 바보. 도시락 도시락 메이드인해. 비와도 눈와도 메이드인해. 세계 황제 타고난 사람 허경영. 신신신신신이야 완전 신이야. 허경영 나타났다 지금. 세계 황제 허경영 진짜 신이야. 세계를 통일할 거야. 전 세계 사람들 허경영 만나러 하늘로 찾아올 거야.
보수륨, 이리륨, 요게 백금이야. 요게 78번이 백금이죠? 79번은 금이야. 요거는 수은이야. 맞죠? 오이 백금수. 아, 여러분들이 정신 차리라고 내가 알려주는 거야. 요 루아탄팀 내 밑에 오이 백금수. <laughs> 그죠? 루아탄팀 밑에 오이 백금수. 여기서 요까지를 내가 안 보고 쓰는데 1분이 안 걸려. 연필로 쓰면 다다다다닥 쓰니까. 알겠죠? 여기는 탈륨, 탈륨, 납, 비스무트, 어? 플루오륨, 아스타틴, 탈라피발. 여기는 라디움, 라돈, 프랑시움, 라디움, 악티늄, 토륨, 악티늄, 토륨. 그러면 90까지 했죠? 어? 어? 어, 탈라피발, 그 다음에 프로토악티늄, 프로토악티늄, 우라늄. 여기가 92번이 우라늄이야, 원자탄. 93번이 넵투늄이야. 넵투늄이 뭐죠? 우리가 엑스레이 찍을 때 나오는 방사선. 알았죠? 엑스레이 찍을 때 감마선 탁 나오죠? 그게 넵투늄이야. 우리 방사선이 그 원소가 넵투늄이야. 여기 우라늄은 원자탄. 요거는 플루토늄. 원자탄에 들어가는 플루토늄. 어? 아메리슘. 어? 어? 뭐? 어. 여기는 키륨, 버클륨, 캘리포늄. 여기는 아인슈타이늄이야. 아인슈타이늄. 나머지 100번째가 페르늄. 요거는 키버케라, 키버케라, 포네프라, 키버케라페. <laughs> 이걸 외울 때 포네프라, 키버케라페. 포네프라, 프로토악티늄, 우라늄, 넵투늄, 플루토늄, 아메리슘. 키륨, 버클륨, 캘리포늄, 아인슈타이늄, 페르늄. <laughs> 알겠죠? 그러니까 이게 영어로 외우면은 무슨 미친 사람 이야기하는 것 같아. 왜냐 봐요. 여기 봐. 프랑스 프로토악티늄, 우라늄, 넵투늄, 플루토늄, 아메리슘. 그지? 이렇게 나오죠. 그는 키륨, 버클륨, 캘리포늄, 아인슈타이늄, 페르늄. 그죠? 이렇게 안 보고 전부 하나도 안 빠지고 외워야 돼. 그래 나오죠? 근데 이 말들이 되게 어려워. 그래도 나는 어릴 때 이런 걸 그냥 다 외웠어. 한 번에 그냥 보고 다. 지금 나이가 몇이야? 응?
그 다음에 여기는 멘델로늄, 노벨륨, 노렌슘, 라드포늄, <laughs> 더보늄. 그러면 이게 맨노도라도, 맨노, 15하마타, 15늄, 보륨, <clears throat> 아마늄, 보시움, 하시움, 마이토노늄, 타롬티시눔. 여기가 109번이 마이토노늄이고 110번이 타롬티시눔이야. 그러니까 마이토노늄, 타롬티시눔 미친놈 같아, 외울 때 보면. <laughs> 그러잖아. 발음이 되게 어려운 것들이야. 원석에는 타롬티시눔 다음에 마이토노늄 다음에 타롬티시눔이야. 그럼 이게 마이토노늄, 타롬티시눔 110번이야. 예. 그죠? 이게 멘델레줌, 노벨륨, 노렌슘 이렇게 쭉 내려와. 그럼 이거를 전부 어릴 때 머릿속에 116가지가 정렬돼 있어요. 그렇잖아. 그래서 그 원소를 가지고 물질을 만드는 모든 게 머릿속에 다 들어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 사람이 뭐야, 무슨 천지를 뭐 어쩌고, 그거는 내밖에 없어. 여러분, 111번이 뭐예요? 뭐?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발음은 맨노로라도 15하마타. 여기는 여기 111번 로토게늄이야. 로토게늄, 로토게늄, 코페니니슘. 아, 이름도 하여튼 거지 같아. 니모니움, 니, 폴로늄, 모스코늄. 그지? 로코진펄모. 그 다음에 마지막이 리테오야. 리테오. 리버모늄, 테네신, 리버모늄, 테네신, 오가네신, 올가네신이 끝이야. 맞아, 맞아. 그지? 아니, 이게 말이야. 소연유를 단체사블레 남아가기는 황제 그 스타피그만 철권여가 갈제비스를 그래서지 나몰대를 파는가 이제 몰 알데 아제세 바리세폰에 포사유카 디오모퉁이 루아탄팀네 오이베 검수 탈라피프라 라플라또 포네프라 키버케라페 맨노로라타 시보 하마타 그제 로코진 벌모 리테오. <laughs> 그제? 그러니까 이거를 외우는 게 식은 죽먹기야. <laughs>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이걸 앞자를 외우면 전체를 다 알아야 돼.
이거 봐. 수엘법을 탄지사블 남아가는 항양을 스타 빙건 철권이 칼치비스 그러신 나물대로 파는 가이죠. 알테라시 바리시 버리 포사이고 디오 모퉁이 루아탄 팀내 오이베 금서 탈라피 버라라버라 또 포네퍼라 키버 캐라페 <laughs> 맨노라도 시보 아마타 어? 로코니 벌모 디테오. 아, 이러면은 다 외움. 눈 감고 1분이면 다 써. 그게 외우는 거는 또 이거 외울 때부터 미친놈 같은 거거든. <laughs> 지금은 앞대가리만 외운 거고 실제 외우려면 이게 알테미니 텔레노 아이오딘 제논 세슘 이렇게 외워야 되거든. 알테미니 텔레노 아이오딘 제논 세슘이야. 앞자는 그냥 알텔 아저씨지. 그래 안 그래? 포사이카버, 어? 포네프로 키브케로 이런 거는 전부 앞자만 있지 뒤에 내가 다 외우잖아. 그러니까 그걸 전체를 외우면 시간이 1분 걸려. 전체를 자자자자자 읽어 나가면 알겠죠? 그러니까 이런 걸 가지고 물질을 만드는데 이걸 만든 자들은 모르는 게 있어. 뭘 모르냐? 이거 찍어요. 하나 찍어라. 찍어. 그러니까. 아, 여러분들은 더 주면 큰일 나. 더 주면 큰일 나. 자, 이거 지워봐. 이거 지워봐. 딴 걸로 바꿔. 빈 걸로 만들어줘. 아, 이거 지우면, 이거 제목 때문에 지우면 안 된다. 그지? 내가 지울게. 이거 찍었나? 하나 찍었나? 찍었어? 되게 많죠? 그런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이 과학자들이 모르는 게 있어. 이 원소 기호를 매긴 박사들이 모르는 게 있어. 여기서 여기 뭐예요? 수소라고. 수소. 수소 하나인데 이 수소는 이 안에 전자가 있겠지. 양자, 전자, 중성자가 있지. 그러면은 이 전자가 여기서 돌아 안 돌아? 돌죠. 요 마이크에는 쇠가 있지. 쇠는 전자가 몇 개야? 쇠는 전자가 두 개야. 우리 인체와 같아. 왜? 도체기 때문에. 전기가 통해. 전기가 통하면 전자가 적은 거야. 전자가 많을수록 전기가 못 통해. 돌멩이 전자가 8개야. 원자 하나에, 이 원자 하나에 전자가 8개. 그러면 그거는 돌멩이야. 그러면 돌멩이 안에도 전자가 돌고 있지. 그 전자한테 누가 배터리 주나?
배터리 넣어줘? 이 쇠 안에 지금 전자가 돌고 있어요. 두 개 전자가 이렇게 요 전자가 두 개가 이렇게 돌고 있어. 이렇게 이렇게 막 돌고 있는 거야, 두 개가. 이게 전자야. 이게 안에서 엄청나게 빨리 움직여. 이 전자에게 배터리 주나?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 전자가 왜 도는지를 몰라. 이 전자에 무슨 에너지가 있길래 충전도 안 시키는데 마이크 이게 분해가, 이 전자가 스톱해버리면 이것이 허공에 사라져버려요. 먼지가 돼버려요. 먼지로 훅 날아가 버려요. 전자가 있기 때문에 형체가 있는 거예요. 전자가 팽팽 도니까 강도가 생기는 거예요. 이제 이해가지?
그러니까 글로벌 파운드리 1위 기업인 대만의 TSMC를 추격한다는 이러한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빨리 도니까 딱딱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강도가 있는 거고, 우리 인체는 전자 하나, 쇠는 전자 두 개, 구리도 두 개야.
시장조사 업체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올해 1분기 글로벌 파운드리 시장에서 15.9%의 점유율로 2위를 기록했으며 1위인 TSMC와 38.1%의 격차를 보이고 있어요.
근데 전기가 안 통하는 거는 부도체야. 부도체는 8개야. 그래서 이 8개와 전기가 통하는 도체 하나, 두 개를 섞은 거, 돌가루하고 쇳가루를 섞은 게 반도체야.
현재 파운드리 업체 중 7나노 이하 공정 기술을 가진 업체는 삼성전자와 TSMC가 유일하다고 하는데요.
반도체. 반도체는 건 반만 도체다 이 말이야.
이미 글로벌 파운드리 시장에서 대만의 TSMC가 이렇게 50%라는 어마어마한 파이를 기록했는데 대표님 보시기에 삼성전자는 대만 TSMC를 글로벌 파운드리 시장에서 대만 혹은 더군다나는 삼성과 어떤 정책들을 펼쳐야 되는지.
알겠지? 이 반도체를 이 회장한테 이야기했던 사람이 나야. 그 반도체가 없으면 어떻게 되냐? 불안관이 이만큼 있어요. 불안관이 이만큼 있어요. 근데 반도체만 있으면 불안관이 필요 있나?
위해
필요. 이 원리를 이야기한 사람이 난데, 이 사람들은 이것들이 왜 이렇게 여기 79개가 없어졌네. 79개면 골드잖아. 금 여기 있네. 이 원수소가 79개가 이런 것이 79개가 모여있는 게 골드야. 그럼 80개가 모이면 물이 돼버려. 수은이 돼버려. 먹으면 죽어. 이거는 먹으면 보약이야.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원자 수소 하나가 더 있느냐 없느냐 따라서 금이 되기도 하고 수은이 되기도 하고 이 물질을 만들었는데, 이 물질이 왜 이렇게 전자가 계속 돌고 있느냐 이런 게
보니까 그냥 이걸 딴 또 중요한 지점이 있다는데요. 대만의 반도체 제조업체인 TSMC가 이 정부의 규제에 따라서 중국이나 화웨이에 하지 않을 조치를 하는데요.
분해가 안 되고 여기 충전해주는 바로 우리가 넣어놓은 암흑 에너지야.
화웨이 반도체 회사들은 3분기 저예산인 82억 도망갔고 흑자는 TSMC가 화웨이
이 암흑 에너지가 없이는 어떤 전자도 움직일 수가 없단 말이야. 이런 것이 있을 수가 없어요. 이런 게 있을 수가 없어. 전부 전자가 움직이고 있지, 이게.
근데 이번에 미국이 제재로 이마저도
우리 원자 세포도 그래. 전자가 움직이는데 그 누가 배터리 넣어주나?
중국의 기술정보 매체에 따르면은 이 미국 정부의 추가 제재 발표가 나기 전에 TSMC의 7억 달러, 약 8,600억 원어치 반도체 채권을 이미 발주를 했어요.
그 전자는, 이 세포는, 요 세포는, 여기 세포일 경우에 전자가 움직이지, 세포는 옆에 물에 떠 있어.
그래서 이번 7억 달러어치 주문량은 화웨이가 한 분기 동안 스마트폰을 만드는 데 사용된 수준이라고 하거든요.
세포들끼리는 중간에 물이 있다고. 세포와 세포 사이는 물이 있어가지고 떠 있으니까 영향을 받는데, 혈관이 있는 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즉 미국 풀리지 않는 이상 화웨이는 몇 개월 이내에 이 TSMC를 대체할 고퀄리티의 다른 위탁 생산 업체를 찾아내던지 아니면은 자국의 위탁 생산 업체인 SMIC를 TSMC 수준까지 발전시켜야 할 운명에 처한 거예요.
세포가 영향을 받는데 그 안에 있는 전자는 에너지를 받는 게 아니야. 전자는 죽어 있는데도 전자가 움직이고 있어. 무슨 이해가지? 사람이 죽었다고 몸이 금방 분해돼 버리는 게 아니잖아.
그에 따라서 화웨이는 한국과 다른 대만 업체들을 물색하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그럼 전자는 무엇 때문에 움직이고 있냐 이거야. 그 에너지는 왜 멈추지 않느냐 이거야. 밥을 안 먹어도 움직이고 있고 뼛속에 전자가 움직이고 있어. 화장해가지고 가져왔는데도 전자가 움직이고 있어. 그 뭐야 도대체? 그것이 암흑 에너지야. 알았지? 그래서 내가 이 118가지를 만들었는데 우리가 암흑 에너지만 빼버리면 이건 없어져 버려.
대표님, 그러면 그러니까 지금까지 화웨이는 현재 TSMC의 반도체 위탁 생산에 모든 걸 맡기고 있었잖아요.
알겠지? 그러면 이 지구를 없앨 때 뭐 하면 된다고?
근데 이걸
암흑 에너지를 빼버리면 지구는 흔적도 없이 저렇게 큰 산이 암흑 에너지를 빼버릴 때 저 큰 산이
네.